예, 윤차관의 맛있는 바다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뭐 젊은 세대뿐만 아니고 이제 우리도 요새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멍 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 불 이렇게 활활 불 펴놓고 이렇게 보면서 그냥 불이 막 이글이글 타는 거 보는 거, 이걸 우리 불멍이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때는 또 시냇물 쫙 흐르는 거, 강물 흐르는 거 그냥 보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힐링하는 걸 우리가 또 물멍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한테 다른 멍을 하나 <laughs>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멍 때리기. 뭘까요? 바로 바닷가에 가셔가지고요, 파도를 보면서 멍 때리는 거 한번 해보실까요? 저는 그래서 그거를 물멍도 아니고 불멍도 아니고 파멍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멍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좀 우리 현실에 바쁘잖아요. 뭐 정신없잖아요. 아유, 그리고 뭐 얼마나 정신없는 그런 뉴스도 많고, 아이고 듣기도 싫은 소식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어디 이렇게 좀 떠나서 아무 생각 안 하고 다 잊어버리고 그냥 마음을 비우고 정신을 비우고 그냥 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힐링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조금은 가끔은 좀 조용한 그런 시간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멍이라고 하는 멍 때리기 뭐 이런 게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파도를 한번 가서 바닷가에 가서 보시면요, 참 굉장한 흡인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도 똑같은 파도가 오지를 않습니다. 우리 이렇게 여러분 요새 이제 그 서핑이 많이 유행한 데가 양양에 보면은 이제 서피비치 있잖아요. 그다음에 제주의 서귀포에 가면요, 색달 해변이라고 있습니다. 색달 해변. 거기도 이제 서핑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서 보면요, 한 번도 파도가 똑같은 파도가 없습니다. 소리도 다 다릅니다. 높이도 다르죠. 모양도 다르죠. 색깔도 다릅니다. 심지어는요. 이게 참, 야, 제가 파도를 보면서 거기다가 또 아주 이 맛있는 커피 한 잔까지 옆에 다 있으면은 참 기가 막히죠. 그러면서 파도를 보면 저는 하루 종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파멍을 해본 사람은 정말, 아, 이 파멍이 정말 멍 때리기 아주 제일 최고봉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 왜 그럴까요? 저는 우리가 바다에 가서 파도를 보면 나도 모르게 언젠가 읽었던 시 한 구절도 생각이 나고 잘 기억도 안 나던 노래도 흥얼거리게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시인이 되기도 하고 가수가 되기도 하고 그렇죠. 정서적으로 이렇게 좀 쭉 가라앉으면서 편안해지고 안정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마 저는 그렇게 되는 이유가 우리 생명체가 바다에서 시작이 됐잖아요. 그런 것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바다가요, 여성으로 그렇게 표현이 됩니다. 여성입니다, 바다는. 육지는, 땅은 이 남성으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바다는요, 우리가 어떤 모성애와 닮아있는 그런 성질이 아닌가, 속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항상 낮은 곳에 있죠. 다 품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바다에 가면 우리 어머니한테, 엄마한테 이렇게 안긴 것처럼, 엄마의 품에 있는 것처럼 그런 편안함과 안정감과 그런 따뜻함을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다에 가면 그런 느낌을 쭉 우리 가슴에 와닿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이번 2025년 새해는요, 한번 시간이 되시면요, 동해바다, 아니 뭐 서해바다도 좋고 남해바다도 좋죠. 한번 가셔가지고 최소한 뭐 1시간 정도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따뜻한 커피나 차 한 잔 드시면서요, 한번 파멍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거기에다가 새로운 우리의 미래와 희망을 바다와 함께 같이 한번 되새겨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새해 2025년도에는요, 파멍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